원래 도이인타논 새벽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저거 비행기표 씨름하느라고 이제 나왔네. 하, 예매하십시오 여러분들. 저처럼 그때 항상 닥쳐가지고 하려고 하고 막 그러지 말고. 큰일 났네. 이거 만약에 방콕 못 내려가면 좆되는 거야. 발리를 못 가게 되는 거야 그러면 진짜. 도이인타논 한 시간 사십구 분 남았고 백육 킬로미터. 이제 한 시간 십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매홍손 가는 길이네 직진이. 도이인타논 이 길 따라서 쭉 가면 될 것 같고, 이 천구 번. 와, 이 동네도 길 예술이네. 후! 이제 도이인타논 시작인 것 같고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산길 시작이다. 와, 근데 길 너무 이쁜데 여기도? 와, 언덕 경사. 오다 보니까 여기 무슨 방문자 센터라 가지고 여기서 티켓 사는 건가 봐. 삼백 밧에다가 모터사이클까지 이십 밧이네. 아, 삼라이시. 아, 아, 기, 이, 이십. 도이인타논. 아, 여기 잠깐 당일치기로 오기에는 좀 아까울 정도로 뭔가 볼 게 많을 것 같은데. 아, 배고픈데. 아니, 지금 계속 식당 찾으면서 왔는데 밑에 다 무슨 까이양밖에 안 팔고 저 까이양 안 먹고 싶거든. 콩카 그 낀? 푸? 인사이드? 콩카. 너의 소프트한 니사. 와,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 점점 좀 추워지고 있어. 쌀쌀하네. 와, 지금 귀에서 태국 그 밴드 슬롯머신의 굿바이라는 노래 나오고 있거든? 와, 미쳤어. 니네 꼭 만약에 오토바이 탈 때 이 노래 꼭 들어라. Hey goodbye, I say goodbye. 와, 슬롯머신 굿바이 꼭 들으면서 오토바이 타. 최고야, 최고. 와, 점점 추워지고 나무 나무들이 바뀌고 있어. 약간 막 소나무 같은 거 있지. 나무들이 모양이 바뀌어. 휴게소 같은 데 왔고 이 정보가 없기 때문에 밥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지. 아, 푸드코트야? 뭐야 이씨. 관광지 볼 거겠지? 빠까빠 무쌈미? 다올라이카?
ร้อยสิบบาททั้งข้าว
러이씨바? 이거 빠까빠 무싸?
ในเมนูไม่มี ค่ะ
마이미? 러, 러이씨바? 아, 팽.
ถ้าราดข้าวหกสิบบาท ค่ะเนี่ยกะเพราแล้ว ข้าวแล้วก็กะเพรา
카오랏 카오? 어. 아, 혹시? 아니, 개 비싸네. 개관광지. 역시 아까 밑에서 먹고 왔어야 돼. 지금 도이인타논 올라오는 길 너무 숲길 진짜 시원하고 좋네. 만약 오토바이 탈 줄 알면은 투어도 좋겠지만 오토바이 탈 줄 아는 사람은 오토바이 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뭐 도이 인타논 그 자체도 좋겠지만은 올라가는 길이 너무 이쁘고 좋아. 그냥 이 달리는 게 또 맛이잖아. 여행이란 게 뭐 결과보다는 과정이 좀 재밌잖아. 아, 이제 태국 이제 시간이 째깍째깍 흘러가는데 너무 오랜만에 와서 진짜 여행 좀 하니까 좋네. 발리 가도 재밌겠지 뭐. 음, 빠까빠무쌈 나왔네. 아, 배고파. 오늘 첫 끼다. 진짜 배고파. 고기 뭐냐? 고기 식감이 너무 마음에, 마음에 안 드는데? 이게 육십이야? 끝. 먹었으니까 이제 다시 출발해야지. 뭐야, 비 온다. 아, 비 하루에 몇 번 오는 거야. 음악 들으면서 핸드폰 장착하고. 아, 비옷 귀찮다. 일단. 와, 와, 안개 낀 거 봐. 어, 진짜 춥다. 추워. 너무 추워. 오, 비와, 비와, 비와. 비, 맨날 비 맞으면서 운전하는 것 같아. 와우. 와. 태국 사람들 여기서 뭐 사진 찍길래 와봄. 오, 추워, 추워, 추워. 오. 와, 풍경. 와, 비 와가지고 더 운치 있네. 비, 비, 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비 쓰고 올라가고 있어. 와, 선글라스는 또 앞에 안 보이고, 선글라스는 안 끼면은 비가 눈을 때리고, 선글라스 끼면 또 앞에 빗물이 보이고. 도이인타논 거의 정상 거의 근처고. 와, 우비, 우비 존나 펄럭이는데? <laughs> 우비 너무 펄럭이는 거 아니야? 우비 펄럭이는 소리 너무 심한데? <laughs> 와, 힘들다, 힘들어. The highest spot in Thailand. 어, 도착. 아씨, 우산 다 들고 있어. 나만 우산 없는데? 아니, 나 빼고 우산 다 들고 왔는데? 도착했고, 저걸 하면 되는데. 아씨, 나 빼고 우산 다 쓰고 왔네. 심지어 쓰레빠 신고 왔어. 아, 저거랑 사진 찍으려고. The highest spot in Thailand. 어, 셀카 한번 찍고 왔어. 오토바이 타고. 어, 관광객도 많네. 태국에서 제일 높은 산을 오토바이 타고 쪼리 신고 비 오는 날 왔다. 산책로로 돼 있네. 와, 멋있다. 근데 분위기 장난 아니다. 오.
뭔지 모르지만 뭐 쪼리 신고 와도 상관없겠다 야. 그냥 산책로인데. 어우 추워. 아 근데 오는 길이 너무 이뻤어. 와 근데 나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 엄청 좋아하거든. 비 오는 날 진짜 좋아하는데 좀 운치 있어, 있는 것 같아. 오히려 난 좀 비 와서 좋은데? 피톤치드 터지네. 뭐야. 아 십삼 도야 지금? 어쩐지 누가 에어컨 시계 틀어놓은 것처럼 춥더만. 기념품 가게? 장사 안 될 것 같이 사고 싶은 거 하나도 없게 생긴 거 아니야? 와 나 근데 지금 긴 바지나 뭐 팔면은 살 것 같은데? 추워. 와 나 이씨 맞으면 바로 샀다 이거. Do you have big size? You have? Really?
Oh, I have four X L.
포 엑스엘?
Yes.
이거 하, 이거 따올라이카 하루에 하시?
ห้าร้อยห้าสิบ
나 같은 놈 또 있었나봐. 여기 긴팔 팔거든? 심지어 나한테 맞는 사이즈 있어. 내가 와서 너무 추워서 하나 사 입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 너무 근데 허접한데? 너무 비싼데? 타올라이?
ห้าร้อยห้าสิบ
하루에 하시? 팽.
แพงค่ะ ราคาปกติค่ะ
어? 아, 사면은 발리 가서도 입고. 아, 지리긴 한데 이거. 이제 거의 태국도 끝물인데 발리 가서 사던 거야지. 뭐 정상이 너무 좀 허무하긴 한데 사람들 따라 내려가 봐야지. 아, 여기 차 댄 사람은 이쪽으로 오나? 난 저 위에 댔는데. 가봐. 여기 이, 인도 사람인지 이 팀 한번 슬쩍 따라가 봐야겠다. 개꿀? 공짜 가이드? 이 사람들 가는 거 보면 뭐 그렇게 길진 않지 않을까? 삼백이십 미터라는 건가? 한번 가봐. 왠지 그냥 한 바퀴 휙 돌고 올 수 있을 것 같아. 모를 때는 저기 가이드 따라가. 그냥 약간 산책로 아닐까? 아, 저기 in out 있다. 아, 그 중동 사람들, 그 인도 사람 냄새가 엄청 확 진동한다 여기. 여기 한 바퀴 도네? 뭐 보는 거야? 이끼? 어. 아, 모스. 이끼, 이끼 맞네. 가이드 벗어났어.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뭐 생태 그런 거네. 한 바퀴 그냥 가볍게 돌아보는 코스. 고사리? 아이, 굳이 안 들어왔어도 될 것 같은데? 나 여기 무슨, 무슨 풍경 보려고 들어왔는데 숲을 걷네. 이거 저기 평창읍에 가면은 거기 강, 강 따라서 걷는 이런 코스 있거든. 똑같이 생겼거든. 그렇지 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뭐 쪼리 신고 와도 비 와가지고 조금 한 번씩 미끄러질 것 같은 거 말고는 뭐 숲입니다. 그냥.
그냥 휙 하고 한 바퀴 몇 분 안 걸리는데. 어, 또 고프로 든 친구가 있네. 미래 유튜버. 응. 아, 고프로. 오는 길에 비해서는 허무하네. 와, 나 트레킹 못 하겠는데? 지금 조금 걸어 올라왔는데 개힘들. 이게 의미가 있지 않냐? The highest spot. 아, 야, 왔다. 다시 내려가려고 그러고 힘들게 올라온 거에 비하면은 좀 허무한데? 그리고 아까 전에 내가 잠깐 그냥 스쳐 지나가는 데 있어. 사람들 그 사진 찍은데 거기가 여기 제일 뭐 해발 뭐 몇천 미터 그거 표시해 놓은 데래. 그래서 그냥 휙 지나갔어. 나중에 자막으로 표시해야지. 뭐 아무튼 내려갈게. 근데 뭐 사실 여기보다 지금 올라 왔다 갔다 하는 길이 더 이뻐서 뭐 온 보람 있었어. 아무튼 갈게. 근데 진짜 정상보다 왔다 갔다 길이 훨씬 이뻐. 지금 운무 껴서 그러지 아니었으면 진짜 멋있었을 것 같은데. 미쳐버리겠네. 비 또 존나 오는데? 와, 씨. 아니 오토바이만 타면 비가 내려. 와, 풍경은 진짜 이쁘다. 와, 미치겠다. 비 많이 온다. 와, 아니 이, 이, 와, 이 자리가 비 많이 오는 자리인가 본데? 와, 이거, 와, 장난 아닌데? 아, 우비 또 써야 될 것 같아. 우비 또 썼어. 아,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아니, 이, 이 자리가 비가 많이 와. 와, 죽겠네. 운무 봐. 아까 저 위에만 비가 내리는 거였어. 여기 밑에 햇빛 쨍쨍이고 물 한 방울도 없어. 딱 그 자리 지나갈 때만 비가 쏟아지는 것 같아. 아무튼 오늘 도이인타논 갔다 왔고, 막상 정상은 사실 진짜 별거 없는데 그래도 뭐 오토바이 타고 가는 길이 재밌었고, 뭐 한 번쯤 상징성이 있게 태국에서 가장 높은 스팟에 갔다 왔다는 상징성? 그게 그 길 자체가, 여정 자체가 즐거웠던 것 같아. 어, 배낭여행이 사실 계속 항상 그런 것 같아. 막상 가면은 그건 별거 없고 그냥 그 가는 동안 만났던 사람들, 그다음에 가는 길, 어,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아무튼 오늘 도이인타논 재밌게 잘 갔다 왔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